우리 아까 간 남마가 이제 보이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야, 일 분, 이 분만 가면 교통쇼지.
아, 그래.
너무 좋아.
예.
view가 좋아서 오고 참 많이 거든.
네.
유명한 호텔.
큰 호텔.
난 이거 한 잘래 해줄게. 회원권 다 이런 사람 많다 또.
회원권이 있으면 싸요.
싸지.
얼마나 합니까?
한 십, 십만 원 정도 하나.
회원권 있고요.
십만 원이면 백 불, 백 불밖에 안 되잖아.
음.
안 그러면 이십만 원.
하루, 하룻밤 잘래요?
목욕탕 너무 좋아.
아니, 거기에 비하면은.
그게, 그게 공주섬.
아, 저 진짜, 진짜 조그만한데, 저거는.
음. 사람도 없으니까 안에 들어가도 되겠네. 음.
어? 일단 스타트는 있네. 뭐?
음. 음. 이게 어느 게 어느 건지 모르겠네.
음. 어, 약간 가루에 잡곡이 좀 섞인 것 같아요.
음. 씨앗 호떡인가요?
씨앗은 안, 안 들었고, 그 뭐고, 땅콩하고 깨가 들었어.
네, 깨들이 까만 게 들었네.
There's something that'll have what you need, what you need. We're broken, it's tragic, we're not all elastic, but maybe there's magic, believe you could have it, and I know.
한꺼번에 다 못 먹겠다.
Infinite vastness of all that is blackness. So tell me, oh, will you believe? So tell me, oh, will you believe? So tell me, oh, will you believe?
음.
자,
통영 최고.
와, 이거 맛있다.
아, 숲이 이렇게 많아. 네, 감사합니다.
음.
네, 너무 맛있어요. 이, 이 크림숲이 너무 맛있네.
예, 같은 건가요?
네, 같은 거. 응.
뭐야, 그게?
그, 중동 애들 먹는 빵 뭐예요, 그거?
오, 이거는 뭐 치킨인가?
뭐, 무슨 플레이트.
숯불하고 치킨하고 소세지하고.
음. 맥주 한, 음.
그럼 좀 나올 때 별일 없으면 같이 나오세요. 나와서 그때.
저희들 나오기 전에 한번 벌써 오셔가지고.
그래서 두, 두 사람이 이제 딱 꼭 주시고.
<laughs> 아이고, 물이 엄청나게 되네.
올라와갖고.
예, 고맙습니다. 이야, 크네. 우와, 이렇게 크는 고기가?
이렇게 다 산고기예요. 이렇게 산채로 잡을 수가 있어요.
어이구, 이거. 어마어마하네. 어이구. 우와. 고맙습니다. 간단하네.
한번은 보여줘.
간단하네. 어. 막 올라갔어. 봤다. 어마어마하다, 봐. 와. 어마어마하다. 응.
뭐 하나 더 온다고.
예.
아, 또 온대. 아이고, 참, 또 그래. Thank you.
Thank you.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해요.
맛있겠다. 뭔가 또 해가지고 이해하고 이거하고 되면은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뭐죠?
한치 같은데?
한치는 말 그대로 초장에 찍어 먹는 거야.
너무
아니, 이거 찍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서 찍는 거죠.
와, 나 이거 진짜 신기해. 그냥 막 살이 막 살아있는 것 같아.
어. 음,
응.
그렇지.
맛있죠? 뭐 좋아하면 못 드신다 하니까 많이 잡수시고. 이건 통영 말고는 이- 먹기 힘들다, 서울 가도.
응. 이렇게 신선한 거는 진짜 먹기 힘들다.
최고다.
통영에 회 먹으러 많이 올 것 같아요.
응?
회 먹으러 많이 올 것 같아요.
응.
서울에서.
가오리, 가오리. 찐가오리.
음,
두 개씩 나오네. 두 개씩 나와, 가오리가.
먹었어요. 가오리. 가오리 먹어.
약간 어느 부위인가 모르겠다. 머리 쪽인가.
가오리 한 마리를 나눈 것 같아요.
음, 음.
이분해를 해가지고.
아, 이건 도미 같다.
음, 맛있다. 이거, 이거.
도미조림.
이거 자기 좀 더 먹으면 안 돼?
예, 제가 먹을게요. 이거 그냥 이거 먹고.
도미네.
음.
예, 예.
그대로, 그대로 싸서 드셔도 됩니다.
언니 드세요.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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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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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언니, 언니, 여기, 여기, 여기. 자기 좀 먹을래?
이것도.
아니, 이거는 그냥.
초장에 짜서 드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자, 자.
진달래 한 송이 많이 좋은 아이가.
맨날 주는 만큼 딱 주는데.
이거 숙전이라 그래요?
음, 꽃전, 파전.
꽃전. 음.
너무 맛있다.
음, 오징어.
맛이 있는데 배가 불러가지고.
싸, 싸가지고 갈게요.
바로 가서 구독 눌러놨어요.
아, 고맙습니다. 네. 이거는 뭔고?
뭐 우뭇가사리, 가사리 뭐 이런 거야.
우뭇가사리.
통영 너무나 재밌었었고요.
예.
예, 한 번 더, 더, 한 번 더 오고 싶은 도시.
예.
어, 이 통영이라는 도시를 제 태어나고 처음 와봤는데 또 너무 좋은 사람들하고 만남이 있어서 그 가치가 더해지는 것 같네요. 앞으로 통영을 한 번 더 오고 싶고, 어, 통영이 그냥 겉으로 생각, 그냥, 그냥 막연하게 생각할 때는 그냥 중, 중소도시에 뭐가 있겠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참 구석구석 어, 아름다운 곳들이 많았고, 특히 이순신 장군을 어, 장군의 뭐 동상과 여러 가지 것들을 보게 돼서 너무나 뜻깊은 어, 통영시의 여행이었습니다.
예, 예. 아니, 이번에 어, 손님하고 와가지고 정말 고마워요.
아, 정말 고마웠어요. 너무 행복했고.
네. 그러고 난 너무 너무 눈물 나요. 그 딱 차 도는데 김용룡 씨 얼굴 생각나서 나 그때 아, 눈물이 막 나, 나 주, 그때 너무 눈물이 지금도 눈물이 막 하는데, 아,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또 행복합니다.
울리지 마. 그래도 한 사람 없어졌지만 그래도 우리가 있고 이 인연이 계속했어.
네.
네.
자주 한 번씩 봅시다.
예, 예.
꼭 오세요.
고맙습니다.
예.
<laughs>
꼭 오시고 오셔서 재밌게.
잘 가세요. 어, 잘 가세요. 아니지. 우리가, <laughs> 우리가 가는 건데. <laughs> 기념으로 한번. <laughs> 네, 잘 가세요.